너무 무겁다 진짜. LA에 초등학교 동창 한 명이랑 고등학교 동창 한 명이 이렇게 살고 있어가지고 일단 첫 번째 여행지로 정했고요. <laughs> 여기서 싫어?
아, 여기서 씻는 거야.
알았어.
어, 카카오택시 신청 신청.
<laughs> 멘트 준비한 거 아니지?
아,
<laughs> 개 무거워 이거.
왜 얘기해서.
<laughs> 나 이거 무거워서 오버차지 했잖아.
무겁다. 아, 진짜?
어.
역대급 사람 없어, 공항에.
아, 없는 날이야 이게?
어, 없어, 없어.
아, 진짜?
원래 나오는데도 1시간 무조건 걸린다니까?
아.
야, 너 멋있다.
<laughs> 안 믿겨. 나 이거 새로 샀잖아.
진짜? 이제 그거 하려고?
어휴, 유튜브 하려고. 찍어도 돼?
어, 당연하지.
<laughs>
아, 나 이제 개긴장했잖아.
아, 멘트 준비했어.
아, 짜증나.
아. 아.
<laughs> 한번 처음에
와, 안 믿겨.
<laughs> 뭐가 안 믿겨?
<laughs> 그냥 너랑 있는 거랑 여기가 LA라는 게 안 믿겨, 진짜. 나 진짜 너무 긴장했었거든.
왜?
여행을 한다는 거? <laughs> 그러니까 나 길게 어쨌든 나 2달 생각하고 있거든.
오. 그러면 유튜브 이름은 정해졌나요?
동동주로 하려다가 얼마 전에 그 곽튜브 그 정기 모임을 했는데 오신 거야.
네. 응. 응. 어.
물어봤어. 내가 동동주로 하고 싶다 이랬는데 아, 좀 동동주가 너무 좀 흔한 그거니까 술 그것도 있고 모모한 동동주 이렇게 하래.
어. 어. 아, 어.
수식어를 붙이래.
아, 어.
처음에는. 근데 나중에 바꿔도 되니까 뭐 퇴사한 동동주 뭐 이런 식으로 하래.
아, 응.
일단은 하기로 했어.
대단하다. 이렇게 본격.
너 자기소개 좀 해봐.
저요?
<laughs>
저는 백동주랑 늘푸른 초등학교 같이 나온 LA에서 채프먼 대학교에서 영화 연출 전공.
멋있다. 너 선배님 잘 지내셔? 그 형제분들. 그 기묘한 이야기.
아,
<laughs> 석사 졸업?
네. 최근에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그 OPT라고 졸업을 하면 1년 동안 일할 수 있는 비자를 주거든.
어. 아, APT 말고?
AP, 아, 그거 말고. <laughs>
아, 이거 무조건 편집이다, 이거.
<laughs> 1년 동안은 있는 거야, 일단 합법으로.
아,
되게 비자 종류가 되게 많거든.
음.
학생 비자는 F1. 내가 F1이었어.
F1? 어, 오.
어. 그리고 <laughs> 아니, 내가 지금 하려는 게 O1이지.
F1 봤어? 아, 봤어. 어.
예술인 비자. 내가 만약에 예술인 비자를 할 때 나는 영화 감독이다.
음.
이러면 난 영화 감독 일밖에 못 하는 거야, 미국에서.
만약에 다른 일 하면은 바로 뭐 불려?
걸리는 거지. 어,
아,
그래서 이제 트럼프 만나.
아 진짜?
1대1 면접.
만나기 좀 쉽네.
어, 그래서 트럼프 좋아하는 사람들 괜히 그렇게 딴 일 하기도 해.
아, 바쁘겠다. 트럼프.
굉장히 오래됐어요.
쌍둥이 청과물. 청기와 프라자.
정말 낡은.
근데 왜 코리아타운으로 왔어?
먹을 게 많아서. 항아리 칼국수, 홍콩 반점, 라우더스, 현대 사우나.
오, 홍콩 반점.
한국이야. 그래서 코리아타운 사는 한국인 중에 영어 진짜 못하는 사람들 많아. 왜냐면 안 해도 되거든.
음.
그 막 한신포차 있고 별밤 있고 그런 데서 알바해서 살면 한국어만 하면 되지.
한신포차 맛있겠다. 저거? 저 아파트?
응.
어, 저기 월세 얼마야?
월세는요, 방 하나, 화장실 하나, 이제 거실 이렇게 해가지고 2,200달러?
음,
2,200달러.
1200이면은 얼마? 만, 300 좀 안 되는?
300? 어.
아,
그래도 둘이서 나눠내니까.
음, 음, 어, 진짜 예쁘다.
보면.
어, 예뻐.
그래. 쓰레기통인데?
감성이 미쳤어.
아, <laughs> 날씨가 너무 좋아서.
어, 날씨 너무 좋아. 좀 찍어도 되나요?
어, 킹년하죠?
아니, 근데 너무 느낌 있다. 이런 거 가구 다 하나하나 직접 한 거지?
그치. 유진이가 약간 이런 mid-century 느낌이라.
어. 아,
그리고 이런 거는 유진이 그 동화 작가님이 있어가지고 인형극도 하시는 준 그림도 저것도 저 노란 거.
아, 대박. 어, 뭐 이 집의 톤을 딱 잡아주네.
그러니까.
응. 여긴 작업실 겸 너의 방.
네. 네. 그리고 타코야키 위세.
귀여워.
타코야키 위세.
<laughs> 타코야키 미스.
한국에서 사왔어.
여기는 유진님 방이랑 이어져 있어?
그리고 여기 화장실.
아, 진짜 좋다.
<laughs> 너무 귀엽다. 일단 이거 티, 프린트, <laughs> 메모리. <laughs> 책 혹시 <laughs> 한국 책 못 읽을까봐. <laughs> 이건 내가 엄청 재밌게 본 거고, 파자마도.
너무 좋아. 존나 귀엽네.
너 절대 그런 거 안 입을 것 같아가지고 일부러 사.
아니, 개 좋은데?
아, 진짜? 이거 내 거야. 대박. 잘 먹겠습니다.
바쁘다 바빠. 잘 먹겠습니다.
개 맛있어.
그래?
나 무던이라 그래.
내 친구들 다 무던이야.
무던이. 어떻게 이렇게 간이 완벽하지?
아, 진짜로?
응.
참나. 많이 먹어, 더 해줄게. 나 이런 것도 다.
난 내가 말지.
그래, 진짜로.
너 근데 피곤하진 않아?
안 피곤해.
나는 얘기하는 거 재밌긴 한데 너 피곤할 것 같아.
피곤해? 응. 안 피곤해.
괜찮아?
진짜 잘 잤어. 아니, 내가 짐 싸느라 새벽 5시에 잤거든.
오케이.
아, 6시인가?
아, 그래서 그냥 기절했구나.
어.
차 태워갖고.
그냥 기절했어. 진짜 혼절했어, 그냥.
개웃겨.
밥 먹고 1시간만 자려고 누웠는데 그대로 12시간 잤어요. 더 자야지.
먹방 이렇게까지 조용하게 찍는 거야?
응. 쿠키앤크림이고요. 안에는 Let's go.
어, 잠깐만.
전남친 토스트. 아니, 어떻게 여기까지 진출하냐고. 그러니까. 그 시즌 중에 제일 웃겼던 것 같아. 그게 1회거든? 후. <laughs> 진짜 운동 된다. 땀이 비 오듯이 오는데? 나만 그런가?
나도 그래.
그래. 근데
Hi.
Hi. <laughs> So cute.
Thank you.
<laughs>
6시 전에 오면 돼. 내 생각에.
6시 전에?
6시, 왜냐면 왜?
오! 다 왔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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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어.
내가 한 거야, 혹시?
아니야, 내가 한 거야.
뭐야, 엄청 개냥이야, 그냥.
그러게.
귀여워. 오, 그랬어. 오, 오, 어머머머.
어머머머?
어머머머.
어떡해, 너무 귀여워.
그러니까. <laughs>
너무 귀여워. 미쳤어.
왼쪽. 여기다.
저거 왜 서 있을까?
<laughs> 나 무서워.
NPC.
<laughs> 잠깐, NPC 아니지?
저 사람한테 말 걸어야 돼.
<laughs> 무서워.
<laughs> 퀘스트 받아야 돼. 왜냐면 피자 하나 사달라는 퀘스트. 일단 너 하나 나 하나 하고 하나 더 안 해도 되겠어?
응.
오케이. 너 그리고 그거 알아?
대박이다. 뭐?
밈. 그러니까 완전 all black인 집이랑 바비 집 같은 핑크색 집 밈.
응. 어, 알아.
그거 여기 저기야.
어?
저기 중에 하나야. 그거 보러 갈래?
진짜? 어. <laughs> 이걸 내 두 눈으로 보다니. 대박이다.
미안해.
개맛있어.
그래?
응.
아, 너 근데 너 너무 다 맛있어 해.
나 원래 그래, 근데.
아, 그래?
응.
절경이네요.
가관이다.
장관 아니에요?
오늘은 이제 준비를 해서 샌프란으로 이동하려고 합니다.
고기만 사서 넣고 끓이면 되게.
좋다.
괜찮죠?
응. 진짜 이거 전투식량이야.
그치.
잃어버리면 큰일 나.
아 진짜 채원아, 너 무슨 김장하러 가냐?
근데 왜 이렇게 많이 챙긴 거야?
이 정도 안 써?
<laughs>
혹시?
그게 아니라 너 아무 생각 없이 막 담았지?
아니?
나 거기 나왔었어. 재쓰비 조연출했었거든.
나 봤어.
어, 봤을걸?
아니, 나 봤어. 나 안 그래도 그거 물어보고 싶었거든. 아, 그 부분만 너무 웃겨가지고.
야, 많이 통편집된 거야.
<laughs> 엄청
왜냐면 나 진짜 개 많이 떠들고 진짜 엄청 나댔거든, 촬영장에서. 그 촬영장 그 분위기를 up 시키려고.
대단하다, 언니.
왜냐면 그 승훈스의 텐션을 받아준 사람이 별로 없어.
맞아.
근데 승훈스 계속 막 춤추고 이래가지고 내 앞에서 만추라 계속 췄는데 내가 또 만추라 춤을 알았었단 말이야.
많죠.
그래서 같이 막 이러면서
<laughs>
그때 케이팝 그거.
막 이러면서 추고.
아, 승훈스가 실제로 그런 텐션이구나.
실제로는 되게 내향적이긴 한데 승훈스도 촬영 분위기를 어떻게든 막 띄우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아.
응. 아, 대단하다.
그리고 잠을 못 자고 24시간 넘게 찍으니까 밖에서 이러면서 약간 띄우는 거지.
어,
너무 대단한 것 같아.
진짜 대단하다. 어떻게 가게 된 거야, 근데?
계란 보기 좋다.
그 제스비?
나 그냥 영음 언니가 불러서.
영음 언니.
영음 언니가 그건 영음 언니.
버블검?
아니 나는 주로 스토리 많이 짰지 언니랑. 나 그 졸업 영화 촬영하고 있는데 근데 연락 왔어.
어.
재쓰비 할 것 같다고 해서 내가 나 재쓰비 완전 좋아하는데 장난 아니냐고 진짜.
진짜
그래서 당장 달려갔지 내가. 그래서 우리 그때 26시간 연속으로 그냥 쫙 일하고.
한 번에 스트레이트로?
응, 스트레이트. 최대 몇 시간까지 앉아봤어 동주는?
아침 11시에 딱 편집실 앉아서 미친 듯이 달려서 다음날 저녁 7시? 30시간 넘게 안 잔 적 있어. 모든 편집이 시사를 향해서 달려간단 말이야.
응, 응.
모든 PD와 작가와 영석 선배가 올 때도 있고 하니까 그것 때문에 막 완전 발등 불 떨어져서 막 하고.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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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궁금한 거 야근 수당 막 이런 거 줘?
어, 저 법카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돈 아끼게 되긴 하는 것 같아.
어, 어. 그리고 촬영장에서 재밌었던 에피소드 없어?
어디? 그 재쓰비?
제스비. 뭐 했을까? 근데 나도 솔직히 촬영 에피소드 말해보라고 하면 못 말할 것 같아. 약간 빡치는 일밖에 없어.
어, <laughs> 힘들었던.
와, 그냥 제재님이 나한테 계속 재갈 물리라고 했던 기억밖에 없고.
아, 너무 시끄러워서?
아! 이러면서 LA 걸 재갈 좀 물려! 막 이러면서.
<laughs> 이걸.
바다님 알지? 댄서.
어!
바다리.
바다리.
내 그분.
엄청 좋아했지.
내가 진짜 그분 엄청 엄청 팬이란 말이야. 내가 너무너무너무 좋아해.
어.
댄스 팀으로 왔어, 맨 마지막에 서프라이즈로.
아, 어.
근데 내가 그거 약간 주체를 그 스텝으로서의 그 주체를 하지 못하고 그냥 이렇게 쓱 가서 유령처럼 저 너무너무 팬이에요.
어.
진짜 내가 이랬어. 그 앞에 가서 댄서들이랑 심지어 대화하고 계시는데 진짜 개 사회성 없는 사람처럼 그냥 중간에 이렇게 가서 정말 정말 팬이에요. 나를 너무 부담스러워하시는 게 느껴지는데도 멈출 수가 없는 거야. 내가 아무랑도 사진 안 찍었거든? 정신 없어서 그분이랑만 유일하게 찍었어.
아, 진짜? 보여주면 안 돼?
바나님이랑. 당연히 되지.
이건가? 아, 대박. 아!
그리고 다른 비하인드 사진들도 많은데.
음.
어머!
Attitude. 아시죠?
Attitude. Walk off.
Attitude.
원래 이거 한 5명이 줄 서서 하는 건데 혼자 다 하는 거야.
어, <laughs> 5인분을.
너무 귀엽지 않냐?
그러니까 너무 웃겨.
너무 귀여워.
귀여워.
그래서 누가 엄청 귀여워하잖아. 또또가 엄청 귀여워하나?
이게 내 짐. 뽀짝한 거. <laughs> 채원이 짐.
그치. 너는 어디 가냐?
나 이제 방랑자니까.
어, 넌 방랑자니까.
나 방랑자니까.
기다려봐.
하나, 둘, 셋. 뭐죠?
아니, 이미 챙겨줬나?
수건,
아, 수건.
근데 뭐 괜찮아.
괜찮을 것 같은데.
괜찮아. 괜찮아. 딩딩딩딩딩 딩딩딩딩딩. 산타크루즈 먼저 도착한다고?
어.
5시간 41분 떴고요.
어머, 같이 하는 건가요?
네, 여기다 혹시 붙여도 되나요?
와, 더 킹년하죠.
<laughs> 내 거 연결할게.
어.
<laughs>
야, 프로미스나인 노래 진짜
너 프로미스나인 좋아했잖아.
나 엄청 좋아했지.
나 한 번 봤었는데 촬영으로.
그래?
어,
무슨, 아, 그때였잖아. 15야 때.
맞아.
이제 아리아나. 갑자기 그 리얼 뮤직 나왔다.
100km 달리려면 이 정도는 해야지.
이 노래 들으면 진짜 너무 눈물 날 것 같아.
나 진짜, 나 벌써 눈물 나. 너무 설레.
뭐가?
그냥 이 순간이.
아,
<laughs> 몇 개월 동안 편집실에만 갇혀 있다가 너무 다른 풍경이잖아.
그러니까. 맞아. 탁 트이고.
어,
이 맛에 서부 여행하지.
그지.
아,
나 2NE1 노래 자체를 되게 오랜만에 들어봐.
진짜로?
어.
그런 거 치고는 어제 그런 것처럼.
난 진짜, 진짜 사랑했으니까, 2NE1을.
그렇지, 나도.
2NE1만큼 사랑했던 가수는 없어.
맞아.
내 인생에서.
그건 그래.
<laughs>
에이.
에이, 에이.
아! 어, 진짜 이렇게 깔끔하게 공유 공미지가 쭉 들어오는 게 진짜 미친놈이야.
어, 미쳤나봐. 약간 귀가 정화되는 느낌이야.
그러니까 진짜 얘도 꺾을 수 있는데 그냥 쭉 들어.
그냥 간 거야. 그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니거든. 웬만한 자신감 없으면 못해.
그니까. 아, 그리고 바꿔. 아.
I get my weed from California. I get my weed from California.
From California.
<laughs> And I say, 휴게소 vibe? 그게 어 그래 그래.
팬케이크 하나 하고 나눠 먹자. 다른 것도 하나 해가지고.
Would you like something to drink?
Yes, please. Just water.
Just water? 어, 좀 더. 아,
Water, two water, please.
Two waters? Okay, thank you.
<laughs> Thank you. You're welcome.
뇌정지 오네. <laughs> 진짜 greasy해.
야, 이거 배고팠네.
그러네.
<laughs>
진짜 바삭하다.
그니까. 아, 이 단짠단짠이 대박이야.
오케이, 오케이. 나 약간 하나씩 조지는 스타일이야.
아,
아, very good.
good. Yes. Thank you.
나 진짜 여행 다니면서 영어 많이 써야겠다. 너무 퇴화됐어.
두바이에서는 어땠어?
두바이에서 쓸 일이 없었어. 왜냐면은 코디님이 있으니까.
그래도 광고를 통해 많이 받는 거지. 그런 제작비.
응, PPL. 화장품류가 많았고, 음식류, 동원 참치, 제로 펩시, 펩시 제로.
응. 음. 와, 그럼 그 제품도 싹 다 가져가야 되는구나.
이게 PPL용 캐리어를 따로 챙겨야 돼. 대충 그걸 큐시트를 짜거든?
응.
이때 뭘 하고 이때 뭘 하고 이걸 하는데 현장 가면 다 바뀐단 말이야. 그럼 다 나만 찾는 거야, 이제.
음.
동조했어? 모든 책임이 다 나한테 오니까 너무 힘들었어.
음. 음. 근데 배우들이 예민한 이유는 뭔가 알 것 같긴 하거든? 왜냐면 모든 사람이 자기만 보고 있고 내 take가 평가니까.
어.
나는 그래서 대학원 오기 전까지 그거에 대한 생각을 많이 안 했던 것 같거든? 근데 대학원 오고 배우와 대화하는 법, 막,
그런 걸 배워?
응. 이런 것까지 해야 돼? 싶은 것들이 있는데 되게 중요한 것들이 많더라고.
예를 들면?
매 take마다 긍정적인 피드백을 주는 거. 진짜, 응.
중요하다, 근데. 음,
몇십 명이 보고 컷 했어. 그냥 효율성만을 위해. 아, 이번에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음, 음.
이렇게만 하면 배우는 약간 김이 새는 거지. 약간 이렇게 뭔가 방금 게 어땠는지, 왜 안 좋고 왜 다시 가는지 같은 것들에 대한 의문이 생기잖아.
그치, 그치. 뭔지 알아. 음, <laughs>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그게 되게 자기가 알아야지 하잖아.
맞아, 맞아. 음,
근데 그게 정말 작고 정말 간결하고 두 번째 take 가기 전 그 20초 사이에 빠르게 전달해야 되니까 그게 되게 어 어려웠던 것 같아, 나도.
능력이다, 그거.
교수가 강조하는 게 뭔가 직접적인 direction을 주지 마라. 그러니까 막 더 슬프게, 더 화나게, 더 목소리 크게, 더 작게 막 이렇게 하지 말라 않고 헤어지는 상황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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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발 뭐 그 막 용서하고 남자는 막 아니 나랑 너랑 근데 조금 뭔가 아쉬워. 그 에너지가 아쉬워. 그러면 그 여자애한테 더 간절하게 해라.
음,
이게 아니라 이 남자애 나가려고 방에서 나가려고 하니까 얘를 못 나가게 막으라고.
음.
이 남자애가 방을 나가면 널 다시 못 볼 거다.
그런 식으로. 음, 음. 확 이입된다.
그게 확 오, 근데 진짜 그게 신기한 게 그 한마디에 그게 액션도 바뀌고 시각적으로도 그 행동이 더해지면서 더 감정이 보이고 그런 절박함이
음, 음, 음. 진짜 디테일하게 배우네.
돈 많이 내니까.
얼마 내지? 그러니까 난 그 긍정적인 피드백이 중요하다는 게 진짜 공감하는 게, 뭐 일주일에 한 번씩 시사를 한단 말이야. 이제 다 같이 보는. 각자 그 파트를 보고 피드백을 해.
응.
암묵적인 룰이 있어. 아, 너무 잘 봤고요.
나, 어.
어떤 어떤 점이 너무 재밌었고 좋았다. 쿠셔너를 엄청 깔고, 그 다음에 이제 자기가 생각한 피드백을 얘기를 해야지.
응, 응,
아니, 안 그러면 진짜 감정이 상하거든.
응. 그러니까.
<laughs> 어,
근데 약간 나는 처음에는 일인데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
그지, 그지. 그렇긴 해.
그리고 내가 이 사람한테 뭐 잘 보여야 될 것도 아니고 사실 해야 되나 하는데 그게 필요하다더라고.
음, 어쨌든 끝까지 같이 막방까지 달려야 하는 팀이니까 그런 것 같아.
응, 맞아. 여기도 맞아.
여기서 계산하는구나.
Would you like a receipt?
아, no thank you.
Okay, so no thank you.
응,
All right, thank you very much. Hope you folks have a wonderful day today.
you too.
Thank you.
15가 15가 제일 10 이렇게 하면은 뭐라 하진 않잖아.
그래. 좋은 거야. 어. 뭘 하지 않지.
갑자기 싸가지 없게 변해?
아니, 아니. 그럼 어쩌 갈 건데. 그럼 갑자기 물컵 너 떨어뜨려? 딱 눌렀는데. 그래서 남기면 안 돼. 미국에서는. 아니, 가끔 자기가 들고 와. 꽉 찬 컵 들고 이렇게.
15.
그러니까, 가. 이 병폐야. 이 미국 사회.
Take me back, back, take me back, back, back to when we were just fools. Take me back, back, take me back, back, back to when there were no rules. Take me back, back, take me back, back. We had nothing left to lose.
근데 우리 요세미티 예약 안 해도 된다고 했었던가?
맞다. 어, 갑자기 숙연.
진짜 <laughs> 음악 끄고 막.
개숙연.
예약 필수 예약 기간이고 예약 불필요 기간이 있는데?
아, 그래? 그럼 근데 지금은 필요 기간일 수도 있어.
근데 8월 16일부터 8월 29일까지는 필요가 없대.
아, 그래?
근데 우리가 24에서 27일 가거든?
Take me back, back, take me back, back, back to when there were no rules.
근데 왜 이렇게 추워?
그니까. 일단 옷 입어.
나
아니, 여기 진짜 좋다. 여기 그냥 이마트야.
앞으로 여기만 오자.
<laughs>
<laughs> 사 먹는 거보다는 정말 훨씬 싸니까.
응.
김치 하나 살게요.
네.
이거 자주. 마늘도 살까?
응. 이게 너 진짜 고생했다.
별로.
호호라. 다라라라라라. 좋다.
없어.
오.
그리고요.
네. 어, 오.
짱이죠?
대박.
이거 굉장히 유용하죠?
센스 무슨 일이야? 너가 저 방 싸?
그래. 어디 잡아?
응.
오케이. 어떤 면에서 진짜 기겁할.
미쳤죠?
재밌었죠?
음. 음.
<laughs> 살짝 추워서 더 맛있어 지금. <laughs> 막김치 역시.
음. 음.
괜찮죠?
너 진짜 고생했다.
뭐 근데 내내 운전한 건 아니잖아.
9시간. 요세미티 갈 때는 나눠서 하자.
응.
나 무서운 게 약간 너 차니까 무서운 게 좀 있어. 나 선배가 뭐 브런치 카페 맛있는데 추천해줬어.
진짜?
응.
내일 가자.
그래? 근데 보니까 약간 오픈런 해야 될 것 같아. 유명한 데인가 봐.
오케이. 그러면 내일 7시 반에 나와야 돼.
브런치 맞지?
어.
<laughs> 그냥 breakfast 아니야?
<laughs> 어.
쌉 가능이어요?
그래. 오늘 저녁 많이 안 먹어서 내일 배고파서 일어날 거야.
맞아. 그리고 나 오늘 6시에 일어났거든.
<laughs>
아, 밥 말까 말까. 어, 말까 말까.
Yes or yes. <laughs> 말까.
말까 말까.
<laughs> 어떻게 해도 말이 돼.
개웃기네. 너 밥 말 거야, 안 할 거야?
안 말 건데?
아, 안 말 거라고?
어.
어.
안 말 거.
한 캔 더 까야지.
있어서.
음.
그거